자, 바지 통을 수선을 할 때는 먼저 허벅지 얼만큼 줄여야 될지 표시, 그 다음에 무릎 기준점 하면 무릎 밑으로 이제 일자형으로 줄일 건지 에 따라서 이거는 일자로 하니까 요 밑으로 일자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장 표시해 두고 이 상태에서 이제 통을 뜯겠습니다. 안쪽 안가랑이를 완전히 분해해서 두 개로 분리를 했습니다. 이거는 허리와 힙은 맞고 통만 줄일 거기 때문에 먼저 다리미로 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재단을 그릴 때 어떻게 하냐, 기장을 먼저 체크해 줍니다.
시접부는 일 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단 통을 팔 인치 나옵니다. 팔 인치 나오는데 칠 인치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판에서 일 인치 체크를 해서 쭉 올라옵니다. 올라오는데 이 기준을 어디에다 두냐, 무릎을 놓고 기준을 주는 거예요. 자, 무릎은 현재 팔 사분의 삼, 팔 사분의 삼이 나옵니다. 팔 인치만 나오도록 재단을 하겠습니다. 팔 인치 나오면은 양쪽으로 사분의 삼씩 줄여주면 되는 거예요. 다음으로 여기가 허벅지 분량인데 허벅지가 이 끝에서 곡자를 이런 식으로, 자, 곡자 위치가 중요합니다. 여기가 곡선이 제일 볼록하게 나와야 되고 두 점과 윗점과 아래점을 자연스럽게 연결. 그러면 여기가 반 인치가 줄어듭니다. 이 상태에서 자, 기장을 먼저 잘라주고 통도 반 인치 시접으로 그럼 뒤집어서 앞판을 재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판을 내 앞쪽으로 위치 이동을 시켜주는 거죠. 앞판도 마찬가지 결을 위에서 아래까지 반듯하게 잘 펴주고요. 자, 단통을 칠 인치로 맞춰줍니다. 칠 인치. 자, 무릎통을 팔 인치로 맞춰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밑단에서부터 수직으로 일 반 시접이 들어가니까 삼 인치 정도 수직이 되게끔 해주고 그 위에서부터 무릎선까지 쫙 연결을 해줍니다. 앞 밑이 끝에서 요 점까지 곡선을 연결해줍니다. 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봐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도 반인치 시접으로
자, 이제 미싱을 하러 갑니다.
재단이 다 끝난 상태에서 재단된 부위 엉덩이 부분을 잡고 일 인치 정도 박은 다음에 끝으로 와서 끝 기장을 맞춰줍니다. 무릎선, 여기가 무릎선인데 무릎선 살짝 위까지 땅땅 당겨서 놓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맞아요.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놓고 잡은 상태를 그대로 위에 앞판과 뒷판에 서로 다른 간격을 살짝 당기면 맞게 돼요.
당기면서 박아줍니다.
자, 무릎 위, 윗선, 자, 여기까지 박아서 이렇게 아까 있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면은 잘못 잡으면은 여기서 한쪽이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차이가 나면은 통이 돌아가기 때문에 차이가 나지 않도록 정확하게 잘 잡아줘야 됩니다. 반인치로 잘 맞게 박아주고요.
끄트리를 확인한 다음에 다시 박아줍니다.
그리고 앞판과 뒷판 연결이 됐고, 다음으로는 오른쪽과 왼쪽 마주보게 된 이 두 지점을 먼저 시접을 갈라주고 위도 갈라주고 아래도 갈라주고 손으로 잡고 오른쪽과 왼쪽을 연결을 해줍니다.
자, 시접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잘 갈라주고요.
여기가 됐으면은 가랑이 부위, 이 가랑이 부위가 다리를 벌렸을 때 자주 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백 스티치로 한 번 더 박아줍니다. 백 스티치는 위쪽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완전히 제낀 상태에서 밑에도 완전히 제낀 상태에서 제낀 쪽 시접 바로 위에다가 끝에다가 끝 스티치로 박아주되 엉덩이가 돌아간 부위, 뒤쪽 엉덩이 돌아간 부위까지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
시작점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다음 자, 시접을 갈라주겠습니다. 시접을 갈라줄 때는 아랫부분, 밑부분이 원단이 꼬이지 않도록, 겹치지 않도록 잘 펴준 다음에 자, 요령이 있습니다. 시접의 중간을 살짝 갈라서 다리미 끝을 대줍니다. 그 다음에 왼손은 자, 앞쪽에서 리드하듯이 지나가면서 살살 살살 눌러주면은 잘 할 수가 있어요. 다리미가 너무 빨리 지나가면은 제대로 안 갈라지기 때문에 약간씩 지체해서 다려주는 게 잘 갈라집니다. 보다시피 다른 쪽도 끝을 잡고 뒷판 쪽으로 이렇게 펴주면은 밑에가 꼬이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 자, 밑을 잡고 시접을 손으로, 왼손으로 살짝 갈라주고 다리미 끝을 대주고 왼손은 앞서서 가면서 다리미는 따라가주고 다시 한번 시간을 두고 천천히 눌러줍니다. 자, 이때 다리미를 힘줘서 미는 게 아니고 보트가 지나가듯이 살살살살 스팀으로 주는 겁니다. 자, 다림질이 끝났고요. 이 상태에서 밑단을 접어주는데, 자, 손으로 단을 떠줘야 된다고 하면은 자, 일반을 접어서 다리미로 꺾어주세요. 확인해서 꺾은 자기 자리 잡음을 해줍니다. 반대쪽도 자, 이번에는 바지단을 기계로 하지 않고 손바늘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발뜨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때 실을 꼽았으면은 자, 이 실을 먼저 이렇게 가른 상태에서 손톱으로 한번 훑어주세요. 한 두세 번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이걸 왜 해주냐면은 실이 돌돌 감겨 있다가 이게 꼬여 있기 때문에 그 감겨 있는 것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한쪽에 매듭을 주고 자, 한 겹으로 합니다. 자, 이때 사용한 바늘은 가능한 한 작은 바늘이 좋고 끝이 뾰족한 바늘, 뾰족한 바늘이 좋은 이유가, 자, 여기서 올을 뜰 때 여러 단을 뜨는 게 아니고 밖으로 안 보여야 되기 때문에 한 올을 떠야 되기 때문에 얇고 뾰족한 게 좋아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은 시접 쪽에서 해주세요. 자, 시접에서 시접과 단을 떠서 당겼을 때 풀어지지 않도록 한 다음에, 이게 순방향이라고 보면은 세발뜨기는 역방향으로 해야 돼요. 자, 역방향이라면은 자, 보면은 여기서 떠줄 때 이쪽은 많이 떠도 상관이 없는데, 자, 몸판 쪽 여기는 한 올만 떠야 돼요. 한 올만 떠서 자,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반대쪽을 보면은 바늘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한 올 한 올을 떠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한 올. 자, 이걸 계속 반복하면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간격이 일정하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세발뜨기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공그르기가 있는데, 공그르기는 순방향으로 가되 한 땀 떠주는 건 똑같고요. 자, 간격은 똑같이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해주는 게 좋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조금 더 작아도 되고 조금 커도 되고 그렇습니다.
공구르기는 요거는 몸판과 겉감이 약간 유동성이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게 유동성이 좀 있고 좌우로 움직인 게 보이나요? 근데 세발뜨기는 좌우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이게 두 가지 방법을 선택적으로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자, 봉제가 다 된 다음에는 이제 완성을 해줍니다. 완성은 다림질을 해줘야 되는데,
구겨진 곳을 펴주기도 하고 주름을 잡아줄 겁니다.
주름 잡는 방법은 앞판에 중심을 잡고 밑단에 시접을 마주보게 잡아주고요. 자, 위쪽으로 오면은 옷에 보면 벨트 고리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벨트 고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살짝 당겨주면은 중심도 무릎 쪽도 여기가 딱 맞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단이 맞고 무릎이 맞고 이 상태에서 일자로 쭉 뻗어가는 자리가 벨트 고리 있는 부분이에요. 일자로 만들어준 다음에
다림질을 밀면서 가면 안 되고 보트가 지나가듯이 부드럽게 지나갑니다. 자, 스팀을 이용해서 천천히 한 번 더.
자, 지나가지고요. 자, 무릎선에 와서 뒤쪽으로 넘어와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래를 잡고 밑으로 쭉쭉쭉 내려옵니다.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제끼는 다음에, 자, 무릎에서부터 뒷중심을 잡고 살짝 뒷중심을 잡고 살짝 당겨 보면은 일직선으로 딱 되는 선이 나옵니다. 요 선을 자, 힙 중앙 정도까지 쫙 다려줍니다. 자, 뜨거운 상태에서 움직이지 말고, 자, 다렸으면은 살살살살 열을 식혀줘요. 자, 열이 식었을 때 앞으로 옮겨주고 다른 쪽도.
다음 제껴주고, 자, 뒷중심 쪽을 잡고 살살 잡아주면은 또 일직선이 된 선이 나와요. 자, 이렇게 다려주면서 이 부분에서는 양쪽이 거리가 일치하는지 확인해서 길이를, 넓이를 맞춰줍니다.
여기도 바로 움직이면 안 되고 열을 식혀주고.
자, 열이 다 식으면은, 자, 이렇게 놓으면은 앞판 뒷판이 다 다려졌어요. 여기까지입니다.